중3 천재 정사열 3과의 본문 1번 보자. The Ig Nobel Prize래. 이그노벨상이 뭔지 모르겠지만 보자고. What happens? 무슨 일이 음상 뭐야 의문사 뒤에 동사 의문사 겸 주어 무슨 일이 발생합니까? 뭐 했을 때 you walk backward. 네가 걷는데 어떻게 걸어? 뒤로 걸으면 뭐 하는 동안에 뭐만 동안에 접속사 you are carrying carry 나르다고 뭐를 가지고 가다라는 뜻이 있지. 네가 가지고 가는 중일 때 a cup of coffee 한 잔의 커피를 들고 가면서 뒤로 걸을 때 무슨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한지원이 누구래? A Korean high school student 한국 고등학생 한지원은 <clears throat> did research 행했었습니다. 연구를 on this topic in 2015 2015년에 이 주제에 대한 그치? 연구를 행했습니다. Is this research project good enough? 이 리서치 프로젝트는 is good 좋습니까? 의문문 is good 좋습니까? 뭐뭐할 정도로 충분히 enough to 나오면 to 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에 정도를 나타내는 거고 해석은 뭐뭐 할 정도로 충분히 enough는 여기서 부사로 good 꾸며주고 있는 거지. 뭐 할 정도로 충분히 to win 그치? 획득할 정도로 a Nobel Prize 노벨상을 받을 정도로 충분히 이 뭐야 리서치 프로젝트는 이 연구 과제는 훌륭합니까? Maybe not. 아마 그러진 않을 거다. 그러나 how about 뭐뭇은 어떻습니까? <clears throat> 뭐뭇은 어떠니? 라는 거 하는 거 how about 누구로 바꿀 수도 있고 what about으로 바꿀 수 있고 why not 동사 원형 해도 되고 why don't 주어 동사 해도 되고 뭐뭇은 어떻습니까? An Ig Nobel Prize는 그러면 어떻습니까? 이건 받을만 합니까? 이런 얘기가 되겠지. He won. 그는 받았습니다. 한지원이 남자였네. 그는 받았습니다. Won. 그것을 여기서 won은 부정대명사로 그 Ig Nobel Prize를 받았다는 소리지. 언제? In 2017에 for this fun research. 이 재밌는 <clears throat> 연구에 대해서 2017년에 그 상을 받았습니다. The Ig Nobel Prizes 아이고 이 이그 노벨상은 Are awarded 수여되어지는 거래. 누구를 위해서? For this 뭐에 대해서? 그 발견에 대해서. 어떤 발견이냐면 that하고 앞에 있는 discoveries 꾸며주는 주격 관계대명사. First make 처음으로 만든 사람. Make one 사람을 laugh 웃게 만들다. Make가 여기서 무슨 동사? 사역동사니까 목적격 보어 자리에 누구 쓴다고? 동사 원형 쓴다고. 잠깐 짚고 가자고. 사역동사 나오면 목적어 나오고 목적격 보어 요 자리에 누구? to부정사 절대 안 되고 to부정사에서 누구 떼고 to 떼고 동사 원형으로 써야 된다는 거. Ing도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아이고. 동사 원형에 ing 쓰는 것도 안 된다. 다 떼고, 다 떼고, 그지? 동사 원형만. 목적어의 관계가 뭐일 때? 능동일 때. 만약에 얘네 둘의 관계가 수동 관계면 그때는 뭐 써? pp 쓰면 된다. pp와 수동일 땐 pp, 능동일 땐 동사 원형 쓰는 게 사역동사. 사역동사 종류 make, have, let 3인방. 여기에 준사역 누구까지 같이 기억하고 있으면 돼? Help까지 있다는 거. Help는 준사역이다 보니까 to부정사도 되고 동사 원형도 된다. 다시 문법 하면서 다시 한번 checking하고 돌아와서 that 어떤 발견이야? 만든 이 뭐야, 사람을 웃게 만드는 and then 그리고 생각하게 하는, 웃게 만들고 그리고 생각하게 하는 그런 발견에 대해서 수여됩니다. They were started. 그 Nobel Prizes는 Nobel Prizes 복수니까 당연히 누구로? 대명사도 they로. 그 노벨 아이그 뭐야, 이그 노벨상은 was started 시작되어진 거지, 수동태. In 1991에 by AIR Magazine, AIR Magazine에 의해서. 뭐 하기 위해서? to부정사의 부사적용법의 목적 증가시키기 위해서. 사람의 관심, 사람들의 관심을. to부정사의 encourage가 동사로서 당연히 목적어 드리고 있겠지. 사람의 관심을 증가시키기 위해서 AIR 매거진에 의해서 1991년에 시작되어졌습니다. In science에 대한 관심이네. 근데 by 뭐뭐 ing 끝내고 뭐뭐 함으로써 honoring the 몫이 기리면서. 뭘 기리는 거야? The unusual and the imaginative. 그 특이하고 unusual이니까 보통이 아닌 거니까 특이하고 창의적인 사람들을 기림으로써. 기리다, 평가하다, 높이 평가하다, 기리다. 뭐뭇을 기리다 알지? 그 다음에 여기 지금 나와 있는 거 the 플러스 이렇게 형용사 하게 되면 그 형용사 한 사람들 된다는 거. 까지 3-1 마무리하고 3-2로 넘어가 보자.